말로만 척화를 외친 무대책 인조. 병자호란은 임진왜란 삼십여 년 후인 천육백삼십육 년 발생했습니다. 청나라의 공격 준비에 비하면 조선의 대비태세는 너무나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중원정복이라는 누르하치의 꿈을 현실화시키기 위해 치밀한 전략을 준비했던 청나라에 비해 조선은 친명배청을 외치면서도 필수적인 전쟁 준비를 게을리하여 국민이 치러야 할 대가는 참혹하기만 했습니다. 천육백삼십오 년 구월 척화파들로 가득 찬 창경궁에서 인조는 대신들에게 전쟁 대비 상황을 질문했지만 병사는 적고 물자도 부족하여 성은 쌓지 못하고 식량과 돈도 부족하고 훈련도 허술하다는 답변이었습니다. 인조가 황해도와 평안도의 전쟁 준비는 완비되었는가? 라고 묻자 영의정 윤방은 성과 해자는 견고하지 못합니다. 라고 답변하며 황해도 군가는 육백여 명이고 삼 년 동안 축성하려던 정방산성은 현재 다른 지역을 알아보지만 마땅한 후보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인조는 강화도가 안전한지 질문합니다. 윤방은 왜성을 쌓을 수가 없어서 대신 봉화대를 쌓고 여기에 대포를 설치할까 합니다. 하지만 이어서 강화도에서 대포를 제작하기 어렵다는 답변이었습니다. 천오백팔십삼 년 할아버지 기호창가와 아버지 타쿠시는 명나라를 반대하는 아타이에게 투항을 권유하려고 부러성에 갔다가 명나라 장수 이성량의 군대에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누르하치는 명나라에 항의했지만 힘이 미약했으므로 명나라가 사과의 의미로 하사한 관직을 받아들이고 울분을 참아야 했습니다. 누르하치가 복수를 꿈꾸며 세운 중원 정복 전략은 현실적이었습니다. 첫 번째, 여진을 통일한다. 둘째, 몽골을 끌어들여 전력을 보강한다. 셋째, 남쪽 조선은 방해하지 못하도록 견제한다. 넷째, 산해관을 돌파한다. 여진족을 통일한 누르하치를 이은 홍타이지는 천육백이십칠 년 정묘호란으로 조선과 형제지맹을 맺은 이후 천육백이십구 년 대대적인 몽골 침공으로 몽골 부족 중에서 가장 강하고 명과 교류하던 차하르부를 공격해 포로 일만 명을 얻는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후 천육백삼십사 년부터는 북경 동쪽의 산해관이 아닌 서쪽 산서성을 공략했습니다. 산서성은 과거 청년 시절 관우가 소금 장수를 하던 곳으로 전통적으로 한족의 방어군이 주둔하는 국방의 요지이며 이들에게 군납을 하는 산서상인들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청나라는 이곳을 공격하여 한족을 포로로 잡으면 자신들처럼 앞머리를 밀고 뒷머리를 따는 채두 변발을 하여 인력을 보충하였습니다. 이 가운데 천육백삼십오 년 몽골이 차하르족이 항복하면서 과거 원제국 시절의 옥새를 바쳤습니다. 천육백삼십오 년 십이월 홍타이지는 이 사실을 알리며 조선을 설득했습니다. 하필 이럴 때 옥새가 발견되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느냐. 명의 국운이 쇠하고 천명이 우리에게 왔다는 뜻이다. 명은 지금 형편없는 지경인데 이 형편없는 나라가 우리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하지만 조선에서 도착한 답서는 홍타이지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귀국은 요즘 더욱 강해져 가고 몽골이 여러 부족을 통일해서 위세가 고비사막까지 떨치고 있습니다. 청나라의 위세를 인정하면서도 홍타이지가 원하는 답변은 하지 않았습니다. 조선 척화파의 논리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 부모가 문제가 있어도 부모는 부모이고 자식은 자식의 도리를 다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홍타이지는 용골대와 마부대에게 명하여 항복한 몽골 왕자들을 거느리고 조선에 가서 명과의 관계를 끊을 것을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조선은 분노하면서 용골대를 쫓아내고 전국에 전쟁 준비를 내렸습니다. 이 직후 국호를 후금에서 청으로 바꾸고 홍타이지는 황제를 칭했습니다. 홍타이지의 황제 즉위식에서 조선 사신들은 목숨을 걸고 형제 지명에서 군신 지명의 예의를 거부하여 홍타이지의 위신을 손상시켰고, 이에 홍타이지는 조선 침공을 최종 결정합니다. 천육백삼십사 년 임경업은 최전방인 접경지역에 위치한 의주 부윤으로 부임했지만 성안은 이백 호의 가구에 주민은 육백 명에 불과한 것을 알았습니다. 병기고의 조총은 총알이 이천 발이 안 되어 포수가 오백 명이면 일 인당 각 네 발이었습니다. 화약으로 화살을 날리는 신기전은 사백 발에 불과했고 화살과 화약은 있지만 화약을 싸는 종이가 없었고 성벽은 허물어져 있었습니다. 병사들이 지급할 장비는 허술하였고 활과 화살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소뿔, 소 힘줄, 물고기 부레로 만든 아교, 버드나무, 무명실, 화살촉을 만들기 위한 철, 화살대로 사용할 대나무, 깃털, 신기전용 화살, 화약을 쌀 종이 등 수많은 재료를 구비하기 위한 군자금이 필요했지만 시간도 인력도 부족하였습니다. 임경업은 조정에 병력 지원을 요청하는 상소를 올리고 군량미에 충당하기 위하여 주인 없는 토지에 빈민을 모집하여 식량과 농기구를 지원하였습니다. 조정에서 지원한 은 천냥과 비단 백피를 자본으로 군자금에 충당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당시 모든 교역을 국가에서 통제하는 상황에서 심양의 사신으로 가는 상인단에 임경업은 추가 상인단을 파견했습니다. 비밀리에 추진했으나 십일월 이 소문이 조정에 들어가면서 임경업 탄핵 상소가 올라갔습니다. 관직을 박탈하는 정도가 아니라 반역죄로 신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함께 간 상인들이 목을 베라고 난리였습니다.
십이월 팔일 임경업은 파면되어 서울로 압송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달 후 인조가 총애하는 김자점의 상소로 임경업은 감옥에서 풀려나 다시 의주로 부임하였습니다. 전쟁 일 년 전 피같은 육 개월이 낭비된 것입니다.